그 아침 준비를 하면서 전자레인지를 켰다가 깜짝 놀랐습니다. 그래서 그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하는데요. 일단 물을 한 컵 넣고 전자레인지를 한번 돌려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전자레인지를 돌렸을 때 무슨 일이 있었냐 하면은, 마침 전자레인지를 돌려놓고 음식 그 양 칼로리 계산을 하기 위해 가지고 저울을 켰더니 희한한 증상이 나옵니다. 자, 저울을 켰거든요. 여기 보면은 숫자가 지 혼자서 막 움직입니다. 분명히 전자레인지를 이 상태에서 끄면은 반응이 없어요. 전자레인지를 켜면은 이 숫자가 지 맘대로 왔다 갔다 합니다. 그래서 이 저울을 들고 한번 가까이 가보겠습니다. 숫자가 막 급격히 올라갑니다. 지금 숫자 거꾸로 보이는데, 자, 한번 뒤로 또 물러나 보겠습니다. 일 미터, 대략 여기까지 한 이 미터 정도 되는데, 이 미터 정도 떨어져서 지금 이런 숫자가 왔다 갔다 하고 있죠. 자, 좀 더 멀리 가보겠습니다. 사 미터 정도 왔고요. 지금 이 정도면은 한 오 미터, 육 미터 정도, 육 미터 정도 오니까 그래도 숫자가 왔다 갔다 하죠. 지금 팔, 구, 또 잠깐 멈췄다가 다시 팔로 갔다가 칠로 내려갔다가 팔로 갔다가 다시 다가가 보겠습니다. 육. 전자레인지 근처 가니까 일 미터 전방인데요. 뭐 미쳤어요. 저울이 지 맘대로 막 움직입니다. 오십, 뭐 칠십, 사십, 오십, 육십, 팔십, 백구십, 이백이십, 이백구십, 삼백, 삼백 얼마까지 왔다 갔다 하네요. 이게 무슨 일이래요? 지금 이 미터 지점에 지금 나놨고요. 혼자서 이렇게 숫자가 왔다 갔다 합니다. 전자레인지는 지금 계속 돌아가고 있는 상태고요. 이제 지금 전자레인지가 막 꺼졌네요. 한참 동안 지금 숫자가 변화가 없습니다. 그 지금 텔레비전 같은 경우 티비 근처에, 우와, 티비도 엄청나네요. 텔레비전 이렇게 하루 종일 켜놓다시피 하는데 뭐 어마무시합니다. 티비도. 이거는 이제 옆에 공기청정기 계속 켜놓는 건데, 뭐 공기청정기는 뭐 별, 그것도 조금 정수기, 지금 티비 옆이라서 아마 이렇게 올라가는 것 같은데요. 저들 집에는 뭐 텔레비전, CCTV, 컴퓨터도 뭐 계속 켜놓고 살다시피 하거든요. 하여튼 뭐 전자파에 쌓여서 살고 있네요. 여기다 핸드폰까지 하면은 지금 전자레인지를 꺼놨을 때는 그래도 티비나 뭐 다른 거는 큰 영향은 없습니다. 근데 전자레인지만 켜면은 저울이 지 혼자서 미쳐서 날뜁니다. 다시 한번 켜볼게요. 텔레비전 지금 방금 끈 상태인데도 삼십오, 삼십삼, 씨씨티비도 뭐 티비 종류는 다 많이 나오네. 자, 모니터, 컴퓨터 모니터도 제법 올라가는데 숫자가 왔다 갔다 하죠. 이것도 전자파 속에 묻혀서 살고 있는 거네요, 우리가.